안녕하세요. YTL 실용음악학원의 보컬 트레이너 황정원입니다. 오늘 피드백 두 번째 시간인데요. 오늘은 특별히 저희 코너에 피드백을 신청해 주신 분이 계셔서 그분의 노래를 듣고 피드백을 나눠볼까 합니다. 최진영 씨가 신청해 주셨고요. 윤종신의 오래전 그날을 불러주셨는데요. 우선 최진영 씨의 노래 듣고 오겠습니다.
교복을 벗고 처음으로 만났던 너, 그때가 너도 가끔 생각나니? 너의 새 남자친구 얘기 들었지? 나 제대하기 얼마 전 이해했던 만큼 미움도 커졌었지만 오늘 난 감사드렸어. 몇 해 지나 얼핏 너를 봤을 때 누군가 널 그처럼 아름답게 지켜주고 있었음을.
네, 최진영 씨의 노래 잘 들었습니다. 노래를 배우지 않으시는 분이신데 이렇게 열창해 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제가 들으면서 몇 가지 아쉬웠던 부분을 우선 말씀을 드릴 텐데요. 첫 번째로는 음정 박자가 조금 불안하셨던 것 같아요. 그리고 두 번째로는 중고음역대로 멜로디가 이제 올라갈수록 사용하시는 소리에 비음이 너무 많이 섞이는 것 같아서 그 부분이 조금 아쉬웠고요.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바이브레이션이라고 하죠. 끄듬의 음의 떨림, 비브라토라고도 하는데요. 이게 너무 습관적으로 많이 들어가 있으신 것 같아서 그 비브라토가 조금 자제되면 훨씬 더 노래가 깔끔하고 안정적으로 들리지 않을까라고 생각했습니다. 제가 지금 피드백 드린 세 가지 중에서 오늘은 이 음정을 조금 더 정확히 잡는 연습할 수 있는 방법, 그리고 이 비브라토를 어떻게 자제해야 하는지에 대해서 얘기를 좀 할까 합니다. 음정 같은 경우에는 음정감 그리고 박자감 이렇게 감각이라는 개념이기 때문에 눈으로 보이지 않아서 조금 연습하기가 까다로우실 수 있어요. 그리고 이 음정이라는 게 아무리 음정감이 있다 하더라도 보편적으로 호흡이 부족할 때 음정이 내가 지금 내야 하는 음정에 도달하지 못하고 플랫이 되는 경우가 있거든요. 플랫이라는 거는 내가 내야 하는 음정이 아, 아, 아 이렇게 반복된다고 했을 때 플랫이 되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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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이렇게 걸쳐있는 소리가 날 텐데요. 음정을 좀 안정적으로 내고 싶으신 분들은 첫 번째, 노래를 듣고 이 멜로디를 정확히 알기 위해서 귀 기울여 들으시는 거. 그리고 두 번째는 호흡이 부족하지 않도록 노래 부르시는 중간중간에 숨을 마실 때 호흡을 너무 급하게 마시시거나 얕게 마시지 않으시고 최소 흉식 호흡이나 또 복식 호흡을 해주시면 훨씬 음정에 안정감이 생기실 거예요. 그 흉식 호흡이나 복식 호흡에 대해서는 많은 분들이 좀 궁금해 하시는데요. 간단하게 확인할 수 있는 거는 노래 부르실 때 이렇게 양쪽 갈비뼈 위에 손을 올려놓으시고 숨을 마셔보시면 너무 얕게 숨을 마시시는 분들은 거의 대부분 윗가슴이 이렇게 위로 올라오시거나 아니면 어깨가 이렇게 위로 올라오시는 숨을 마시고 있으실 수 있는데 웬만하면 그런 숨은 사용하지 않으시려고 하시는 게 좋습니다. 그래서 노래를 부를 때 이렇게 흉곽 위에 손을 올려놓으시거나 감싸고 내가 숨을 마시는 그 구간에 흉곽이 이렇게 열리고 있는지, 노래할 때는 사용을 하더라도 숨을 마실 때는 열어서 내가 흉식호흡 정도는 하고 있는지를 체크해 보시는 것이 너무 좋은 연습 방법일 것 같습니다. 두 번째, 이 비브라토를 좀 자제하는 거에 대해서 말씀드리고 싶은데요. 보통 발라드 노래 같은 경우에는 도입부에서는 거의 비브라토를 넣지 않습니다. 그리고 이 도입부의 끄듬들은 좀 다 짧아요. 길게 이렇게 끌지 않고 짧게, 짧게 짧게 표현되는 부분들이 많아요. 교복을 벗고 나나나 이렇게 좀 길게 끌으시는 걸 들을 수 있는데, 교복을 벗고 나나나다랄라란 너 그때가 나나나다 생각나니 이렇게 좀 짧게 정리하려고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후렴구나 고음역에서도 가수들의 노래를 듣다 보면 끄듬 처리를 어떻게 하는지에 대해서 좀 유심히 들어볼 필요가 있어요. 그래서 어느 부분에 비브라토를 넣었고 또 어느 부분에는 비브라토를 넣지 않았는지, 그리고 그 끄듬의 소리가 크게 이렇게 크레센도 된다고 하죠. 점점 커지는지 아니면 일정하게 어느 음량이 유지되는지 아니면 데크레센도 점점 작아지는지 비브라토가 아 이렇게 걸리는지 아니면 가다가 아 이렇게 걸리는지 그 차이가 또 되게 많을 거예요. 끄듬을 유심히 듣다 보면은 아, 비브라토를 가수들이 어떻게 사용하는지 조금씩 들리시는 때가 분명히 올 겁니다. 이 비브라토라는 게 가창 스타일로 아주 좋은 역할을 할 수 있지만 너무 자주 과하게 사용되면 음정도 불안하게 느껴지고 그렇게 좋은 효과를 얻지 못할 거기 때문에 가수들이 어떻게 비브라토를 사용하고 있는지 조금 더 원곡을 들으면서 분석을 해보시고 연습을 해보시면 더 좋을 것 같네요. 자, 오늘 진영 씨의 노래를 듣고 제가 음정에 대해서 그리고 비브라토의 사용에 대해서 조금 이야기를 해보았는데요. 여러분도 음정과 박자 눈에 보이지 않기 때문에 연습하기 조금 어려우실 수 있지만 조금 더 신경 써서 불러보았으면 좋겠습니다. 오늘도 저의 피드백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